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쟈글링입니다. 자, 여러분 혹시 게이밍 스트리밍용 고급형 마이크를 찾고 계신가요? 아니면 상대방이 내 말에만 집중할 수 있게 배경 소음이 최소화될 수 있고 키보드 소리 녹음까지 가능한 다목적인 마이크를 원하시나요? 바로 여기에 답이 있습니다. 네, 제가 마이크를 이번에 한 세 번째 정도 받아보는 건데 이렇게까지 큰 박스는 처음이거든요. 마이크 자체는 굉장히 작은 사이즈인 것으로 보이는데 도대체 무엇이 들어있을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네, 이 제품은 브라보텍에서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협찬해주신 브라보텍에게 감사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브라보텍이라는 기업이 사실 키붕이들에게도 어느 정도 유명한 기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바밀로, 더키 이런 쟁쟁한 키보드들의 유통회사라고 합니다. 자, 일단 이 마이크에 대해서 아직까지 공개된 정보는 거의 없습니다. 왜냐면 제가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시점이 팔월 이십구일인데 아직까지는 명확한 가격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공개가 되지 않았어요. 근데 이십만 원대에 출시가 될 예정이라고 하고요. 네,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블랙 모델인 것 같은데 저에게 보내주신 자료에 의하면 화이트 모델도 예, 존재를 합니다. 따라서 이 두 가지 색상으로 예, 선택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여지고요. 자, 일단 간단하게 언박싱부터 진행을 해볼게요. 자, 여기 tamper seal 봉인 라벨이 있죠. 자, 이렇게 오픈을 해보면은 자, 이렇게 한번 뜯으면은 커다란 뭔가가 또 이게 나오게 되죠. 이런 식으로 캡슐 마이크, 일반 마이크와 어떤 차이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tamper seal을 두 번이나 뜯어야 되네요. 자, 이거를 열어보면 네, 스펀지로 충격 흡수 같은 거를 이렇게 잘 해서 온 것 같고요. 완충 같은 거를. 그리고 이렇게 꺼내보면 마이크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와, 굉장히 무겁습니다. 이게 스탠딩 마이크긴 한데 책상에 올려놓고 쓰는 물건인가 그래서 방부제 들어있고요. 네, 나머지는 다 이렇게 스펀지로, 스펀지가 거의 부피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구성품은 마이크, 선, 그리고 이 뭐죠 이거는? 뭔지는 모르겠네요. 설명서라든가 이런 것들은 따로 들어있지는 않은 그런 모습입니다. Build the Extraordinary, 특별함을 구축하다. 네. 직독직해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한번 구체적인 스펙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렇게 책상 위에 올려놓고 쓸 수 있는 이런 스탠딩 형식의 마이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크리에이터나 게임 스트리머들을 위해 설계가 되었다고 해요. 단일 지향성 픽업 모드가 이제 기본적으로 되기 때문에 배경소음이나 이런 것들을 최소화시킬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책상 위 환경에서 부피가 크지도 않거든요. 앞에다 놓고 옆에다 놓고 이렇게 쓰면은 굉장히 최적의 환경일 것 같습니다. 음성에 맞게 튜닝된 마이크 내부 캡슐이 존재를 하는데 그래서 음성을 선명하게 상대방에게 전달을 하는데 최적화가 돼 있다고 하고요. 단방향 소스 픽업을 위해서 대용량의 이십오 밀리미터 cardioid 캡슐이 안에 탑재가 돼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제품의 이름이 캡슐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말을 하다 보면은 피읍이라든가 치읓이라든가 이런 어떤 거센 소리가 나잖아요. 그런 소리가 났을 때 일반적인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소리를 먹는 현상이 발생을 합니다. 그런 것들을 억제하는 팝 필터가 마이크 내부에 내장이 되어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쇼크 마운트라고 아십니까? 쇼크 마운트라고 진동으로부터도 안정적인 네, 수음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장치가 이 안에 내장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거는 이제 에이에스엠알 전용 마이크 줌에서 나온 에이치 일 엔 모델이거든요. 제가 이거를 키보드 사운드를 녹음을 할 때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도 그냥 기본적으로 이 거치대에 마이크를 그냥 연결해서 사용을 하면은 책상 진동 소리가 그대로 녹음이 돼요. 제가 이 쇼크 마운트를 따로 알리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이게 바로 쇼크 마운트입니다. 이거 여기에 마이크를 꽂아서 녹음을 하게 될 경우에는 책상 진동 소리가 현저하게 줄어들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는 녹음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밑에 흡음재를 잘게 잘라가지고 이 다리마다 하나씩 이렇게 받쳐주고 이렇게 제가 녹음 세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니까 책상 울림은 거의 들어가지 않더라고요. 자, 줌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이중, 삼중 책상 울림 방지를 위해서 여러 가지 장치를 설치를 했었는데, NZXT에서 나온 이 캡슐 마이크는 이 마이크 내부에 쇼크 마운트가 내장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어떤 형식으로 내장이 되어 있는지 저는 기술적으로는 잘 모르지만 굉장히 기대가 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따가 키보드 소리도 한번 녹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동급 최고의 아날로그 디지털 변환 기술이 이제 진행이 된다고 해요. 이십사 비트 구십육 킬로헤르츠 해상도를 지원하는 굉장히 고품질 오디오를 지원을 한다고 하고요. 아시다시피 이게 바로 지금 패키지에서 꺼낸 상태인데 나사 같은 게 전혀 필요 없죠. 바로 스탠드, 부맙 이런 것들을 쉽고 빠르게 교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퀵 릴리즈라고 하죠. 설치 없이 plug and play로 따로 어떤 소프트웨어 설치 없이 드라이버 설치 없이 바로 진행이 가능하다. 이것도 좋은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케이블 한번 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깁니다. 마이크가 이렇게까지 긴 케이블을 써야 되나 싶을 정도로 케이블이 굉장히 긴 케이블이고요. 자, 양 끝에 보시면은 유에스비 그리고 C타입 케이블이 장착이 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유에스비랑 C타입 케이블이고요. 케이블의 길이는 삼 미터라고 합니다. 삼 미터면은 어느 환경에서나 케이블을 사용해서 컴퓨터와 마이크를 연결을 할 수가 있는 그 정도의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윗부분을 보시면은 네, 삼 점 오 헤드폰 출력 단자가 이제 지원을 하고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내가 어떠한 소리를 지금 녹음을 하고 있는가를 모니터링을 할 수 있겠죠. 그럼 한번 네, 장치를 직접 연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사용자 친화적입니다. 그냥 누가 봐도 여기에 이걸 꽂으면 되고요. 누가 봐도 이거는 여기다 이렇게 돌리는 용도고요. 아직까지 무슨 용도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누가 봐도 이거는 이어폰을 끼워서 모니터링을 하는 용도가 되겠죠. 굉장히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연결을 진행을 해볼게요.
이렇게 엘이디가 예쁘게 들어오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엘이디를 통해서 현재 어떤 동작 상태를 표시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감성적인 면에서도 이 엘이디가 오, 상당하네요. 고급스러운 느낌을 내고 있네요. 이거는 마이크의 녹음 볼륨을 조절할 수 있는 장치고요. 이거는 내 이어폰으로 듣고 있는 소리의 음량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굉장히 지금 세팅은 다 끝났어요. 그냥 plug and play로 컴퓨터에 연결만 해주면은 끝난 상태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하죠. 실제로 마이크를 사용해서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 그리고 제가 주로 사용하고 있는 줌 에이치 일 엔, 그리고 현재 지금 리뷰를 진행하고 있는 NZXT의 캡슐 마이크, 이 세 가지를 이용해서 동일한 소리를 녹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소리가 잘 녹음이 되고 어떤 면에서 강점이 있는지 한번 여러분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목소리부터 녹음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자유로우며 그 존엄과 권리에 있어 동등하다. 인간은 천부적으로 이성과 양심을 부여받았으며 서로 형제애의 정신으로 행동하여야 한다. 모든 사람은 인종, 피부색, 성, 언어, 종교, 정치적 또는 기타의 견해, 민족적 또는 사회적 출신, 재산, 출생 또는 기타의 신분과 같은 어떠한 종류의 차별이 없이 이 선언에 규정된 모든 권리와 자유를 향유할 자격이 있다. 더 나아가 개인이 속한 국가 또는 영토가 독립국, 신탁통치지역, 비자치지역이거나 또는 주권에 대한 여타의 제약을 받느냐에 관계없이 그 국가 또는 영토의 정치적, 법적 또는 국제적 지위에 근거하여 차별이 있어서는 아니 된다. 모든 사람은 생명과 신체의 자유와 안전에 대한 권리를 가진다. 어느 누구도 노예 상태 또는 예속 상태에 놓여지지 아니한다. 모든 형태의 노예 제도와 노예 매매는 금지된다. 자, 지금까지 목소리를 녹음을 해봤습니다. 자, 다음은 저의 주요 컨텐츠죠. 키보드입니다. 타건, 타건을 한번 녹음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키보드 소리까지 녹음을 진행을 해봤습니다. 자, 이 다음은 노래방 마이크, 노래방 마이크로 간단하게 노래를 한번 해볼게요. 이게 수음이 얼마나 잘 되는지 이것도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며 한참을 생각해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짜짜라짜라짜라 짠짠짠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자, 어떠셨나요? 일단 옆집 사람한테 굉장히 욕을 많이 먹을 것 같긴 한데, 자, 일단 노래를 한번 불러봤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들이 비교를 해보시고 에스 이십일 울트라 그리고 줌 에이치 엔과의 어떤 차이점에 있어서 어떠한 점이 네, 좋은지 여러분들이 느끼셨길 바랍니다. 일단은 스테레오는 아니고 모노, 단방향 지향, 지향성이기 때문에 에이에스엠알로는 적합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좌우의 소리를 구분할 수가 없다는 것이지요. 단방향 지향이기 때문에. 다만 배경 소음을 최소화하고 상대방에게 나의 어떤 목소리나 이런 어떤 의사를 선명하게 전달하기 위해서는 NZXT의 캡슐 마이크가 가장 최상의 선택이라고 보여지고요. 스테레오, 에이에스엠알을 위한 녹음 환경을 원하신다면은 줌 에이치 일 엔 적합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스 이십일 울트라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예, 이 녹음이 잘 됩니다. 예, 따로 마이크가 필요 없다, 어떤 영상 촬영 목적이다 라고 하신 경우에는 네, 에스 일 울트라를 그냥 사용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NZXT에서 새로 출시하게 된 네, 마이크에 대해서 리뷰를 진행을 해봤습니다. 굉장히 네, 가성비가 뛰어난 모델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들이 스트리밍이나 크리에이터를 준비하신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더 나은 옵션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좋은 선택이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자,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